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보문 천군지구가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도로 포장은 거의 막바지에 들어갔고 지금은 하천 바닥공사와 공원 조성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천 바닥에 돌 하나를 깔았는데도 이렇게 모습이 달라지네요. 동쪽 방향의 도로는 거의 마무리를 했고 지금은 서쪽 방향의 포장 공사 중입니다. 도로 포장을 끝낸 곳에는 필지별 택지가 확연하게 구별이 되네요. 아파트 부지 쪽 방향에서 내려다 봤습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보니 전망이 아주 멋지네요. 바로 옆에 있는 공원 부지입니다. 돌로 옹벽을 쌓는 작업이 한창이네요. 지대가 높다 보니 돌로 옹벽을 쌓고 조경을 하려나 봅니다. 천군지구는 땅이 생긴 모양 그대로 최대한 활용하는 입체화된 주택지 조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마무리 작업이 많이 남아있지만 천군지구의 변화된 모습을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곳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셈입니다. 차별화, 특성화, 입체화로 조성되고 있는 보문 천군지구입니다.